살다 보면 누구나 말실수를 하거나 본의 아니게 상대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 마음속에는 두 가지 감정이 충돌하죠. 미안하다고 말해야 한다는 양심과 먼저 말하기엔 쑥스럽고 자존심 상한다는 고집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과할 타이밍을 놓치는 가장 큰 이유는 용기가 없어서라기보다 그놈의 어색함을 견디지 못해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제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 짧은 어색함을 참지 못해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잃어버리는 비극을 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과가 어색한 이유는 우리가 평소에 진심을 드러내는 연습이 부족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미안해라는 세 글자가 입 밖으로 나오기까지의 과정이 마치 내가 지는 것처럼 느껴지고 내 잘못을 인정하는 순간 나의 가치가 깎인다고 착각하곤 하죠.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먼저 사과할 수 있는 사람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을 줄 아는 성숙하고 단단한 사람입니다. 진짜 자존심은 나를 지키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때 빛나는 법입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는 믿음은 때로 위험한 도박이 됩니다. 갈등이 생긴 후 흐르는 침묵의 시간은 상대방에게는 반성의 시간이 아니라 상처가 덧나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사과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어색함을 무릅쓰고 먼저 손을 내미는 그 짧은 순간이 수개월 혹은 수년간 쌓아온 관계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자존심이라는 높은 벽 뒤에 숨어서 흘려보내지 마세요. 나중에 후회하며 돌이키려 할 때는 이미 상대의 마음이 굳게 닫혀버린 후일지도 모릅니다. 사과를 잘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변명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네가 오해해서, 상황이 어쩔 수 없었어 같은 말들은 사과가 아니라 자기 방어뿐입니다. 진정한 사과는 내 행동이 상대에게 어떤 아픔을 주었는지 온전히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내 말이 너에게 상처가 되었을 것 같아 미안해 라는 담백한 인정 한마디가 백마디 변명보다 강력한 치유의 힘을 발휘합니다. 어색함은 잠시이지만 그 사과로 얻은 평화는 오래도록 당신의 곁을 지켜줄 것입니다. 우리는 왜 소중한 사람일수록 더 사과하기 힘들어할까요? 아마도 나를 이해해 줄 거라는 막연한 기대와 가까운 사이이기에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는 오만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가까운 사이일수록 상처는 더 깊고 선명하게 남습니다. 남에게는 예의 바르지만 정작 내 곁에 소중한 사람들에게는 미안해라는 말을 아끼고 있지는 않은가요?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마세요. 당신의 곁을 묵묵히 지켜주던 그 사람도 인간이기에 당신의 진심 어린 사과와 위로가 필요한 순간은 반드시 있습니다.
자존심을 세우다 보면 결국 혼자 남게 됩니다. 나만의 성 안에 갇혀 나는 틀린 게 없다 하고 외친들 그 성 안에는 당신의 외로움을 달래줄 리가 아무도 없게 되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누가 맞고 틀렸느냐를 가리는 승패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웃고 울며 시간을 공유하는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그 축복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미안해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내보세요. 당신이 먼저 건넨 사과는 굴복이 아니라 상대를 향한 가장 높은 수준의 존중이자 사랑의 표현입니다. 어색함을 깨는 팁을 하나 드릴게요. 사과를 거창하게 시작하려 하지 마세요. 가벼운 메시지 한 통 혹은 그 사람이 좋아하는 커피 한 잔을 내밀며 쑥스럽게 건네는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때 내가 좀 예민했던 것 같아. 미안해. 라고 말문을 여는 순간 당신을 짓누르던 그 무거운 마음의 짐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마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상대방도 사실 당신의 그 사과를 기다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한 걸음이 두 사람 사이에 차가운 얼음을 녹이는 따뜻한 봄바람이 될 거예요. 관계는 유리그릇과 같아서 한 번 금이 가면 예전으로 되돌리기 무척 어렵습니다. 하지만 금이 갔을 때 바로 정성껏 수선한다면 오히려 그 자리가 더 단단해지기도 하죠. 사과는 바로 그 수선하는 작업입니다. 내가 먼저 고개를 숙인다고 해서 당신의 인격이 낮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할 줄 아는 당신의 모습에서 사람들은 더 깊은 매력과 신뢰를 발견할 것입니다. 완벽한 사람보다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먼저 손 내밀 줄 아는 사람이 훨씬 더 아름답고 믿음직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사과를 해도 상대방이 바로 받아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사과했는데 왜 안 받아줘? 라며 다시 화를 내는 것은 금물입니다. 진정한 사과는 상대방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기다려주는 인내까지 포함합니다. 당신이 준 상처의 깊이만큼 상대방에게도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묵묵히 곁을 지키며 당신의 진심이 전달되기를 기다려보세요. 그 기다림의 시간 또한 당신이 상대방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사과하지 않는 고집은 결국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습니다. 미안한 마음을 품고 있으면서도 겉으로는 센 척하는 그 괜히감이 당신을 더 힘들게 만들죠. 밤마다 그 장면이 떠오르며 괴롭다면 그것은 당신의 양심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제 그만 미안하다고 말하고 편해지자라고 말이죠. 자존심이라는 가상의 괴물과 싸우느라 당신의 소중한 밤을 낭비하지 마세요. 진심을 전한 뒤에 찾아오는 그 홀가분한 평화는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달콤한 휴식이 될 것입니다. 세상에 사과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일 년 전이라도 혹은 십 년 전의 상처라도 당신의 마음에 짐으로 남아있다면 지금이라도 전해보세요.
그때 미안했어 라는 늦은 사과라도 진심이 담겨 있다면 멈춰있던 상대방의 시간을 다시 흐르게 할 수 있습니다. 사과는 과거의 매듭을 푸는 도구이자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사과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고 당신의 인생을 다시 꽃피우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존재들입니다. 실수하고 상처 주고 후회하며 살아가는 게 인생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과는 우리 삶에 꼭 필요한 필수 덕목입니다. 먼저 미안하다고 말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것은 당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인간관계를 더욱 풍요롭고 단단하게 가꾸는 최고의 투자입니다. 자존심보다 소중한 것은 바로 내 곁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떠나간 뒤에 남는 자존심은 차가운 재와 같을 뿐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던 관계가 있나요? 사과하고 싶지만 어색해서 휴대전화만 만작거리고 있진 않은가요? 지금 바로 그 어색함을 뚫고 연락해보세요. 거창한 말은 필요 없습니다. 아까는 내가 좀 심했어. 미안해. 이 짧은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당신의 그 용기가 소중한 사람을 지키고 당신의 마음에도 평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소중한 사람을 잃고 난 뒤의 눈물보다 지금 건네는 짧은 사과가 백배, 천배 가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어떤 이들은 사과를 하면 무시당할까봐 걱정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권위는 완벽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잘못을 책임지는 태도에서 옵니다. 당신이 먼저 고개를 숙일 때 상대방은 당신을 얕잡아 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인격에 감동하게 될 것입니다. 진심은 그 어떤 논리보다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당신의 서툰 사과 한마디가 꼬여있던 실타래를 푸는 기적의 시작점이 될 거예요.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성숙해집니다. 사과는 단순히 미안함을 전하는 행위를 넘어 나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타인의 아픔을 포용하는 고차원적인 성장입니다. 자존심은 당신을 고립시키지만 사과는 당신을 연결합니다. 오늘 밤 당신을 연결해주는 그 소중한 끈을 다시 붙잡아 보세요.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보낼 내일이 당신의 자존심보다 훨씬 더 소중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도 사과해보세요. 자존심을 지키느라 정작 외롭고 힘들었던 당신의 내면에게 이제 그만 미안하다고 말하고 편해지자라고 말이죠. 나 자신과 화해할 때 타인에게 사과하는 일도 한결 쉬워집니다. 당신의 삶이 미움과 고집 대신 의혜와 용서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사과할 줄 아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입니다. 그 멋진 모습으로 소중한 인연들을 아름답게 지켜나가시길 기원합니다. 평온한 밤 되세요.